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오늘은 시편 이십사 편 묵상합니다. 하나, 일 절. 일 절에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말씀합니다. 일. 수요 기도의 말씀 제목은 일 절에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로 정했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의 주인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잠시 빌려주신 것에 불과합니다. 내 것을 모으고 불리기 위해 헛된 욕망을 가지고 살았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무엇이라도 내 것이라 생각했다면 이제 돌이켜야 합니다.
삼. 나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청지기이기 때문입니다. 둘. 이 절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이 절. 고대인들은 바다를 혼돈과 무질서의 공간으로 생각했습니다. 정복할 수 없는 악의 세력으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바다 위에 자신의 터를 세우신다고 노래합니다. 이 절. 무질서를 질서로 바꾸는 힘, 악의 세력을 정복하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다는 뜻입니다. 세상은 너무 무질서해 보입니다. 악의 세력으로 가득 찬 것만 같아 살기가 힘들고 눈을 감은 듯 막막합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바다를 정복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질서 있게 하시고 악의 세력을 정복해 주실 것입니다. 셋, 삼 절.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삼 절. 다윗은 누가 여호와를 만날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육 절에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대답합니다. 육 절. 다시 말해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이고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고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넷, 칠 절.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칠 절. 다윗은 문들에게 머리를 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영광의 왕이 들어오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성문을 열라는 것은 여호와만이 참된 왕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왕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왕이신 하나님께 거룩한 순종을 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욕심과 욕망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질서를 정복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도 질서 있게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므로 성실하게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복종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청지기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